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오늘도 테드입니다. 쿠킹덤 들어왔습니다. 오늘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. 기대가 되는구만. 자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조언도 해주시고 알려주셔가지고 이것저것 좀 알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바로 숙명의 쿠키 뽑기. 네, 이거 저번에 못 뽑아가지고 진짜 개 스트레스 받았는데 오늘 가겠습니다. 바로 섀도우 밀크 쿠키랑 버닝 스파이스 쿠키, 얘 두 개가 영 tier라고 무조건 뽑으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. 근데 얘는 지금 stack이 안 쌓여있는데, 그래서 섀도우 밀크를 제가 또 현질해가지고 저번에 백오십을 채워놨는데 지금 어, 쿠키 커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려 백팔십오 개 지렸고, 이거 조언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. 나 몰랐는데 무조건 현질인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더라고. 여기 플레이에서 월드 탐험, 여기 Beast East World 딱 들어가면은 여덟 개의 맵이 이렇게 딱 뜨는데, 에피소드 하나 클리어를 삼십 개 별을 딱 채우면은 여기 아래쪽에 보상이 무려 스무 개씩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<laughs> 어거지로 진짜 에피소드 팔까지 다 밀었어요. 제가 쿠키 커터를 야무지게 모아줬다. 나 이거 몰랐으면 진짜 현질했을 거야. 그래서 오늘 섀도우 밀크 쿠키는 거의 확정적으로 제가 받을 수가 있죠. 근데 솔직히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. 어? 얘가 돌격이나 암살자가 아니고 마법사야? 아니 누가 봐도 리그 오브 레전드 샤코처럼 생겨가지고 나는 <laughs> 암살자인 줄 알았는데. 아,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미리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 미안해. 이번 달 카드값 개오질 것 같아. <laughs> 흰말 없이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뽑기 전에 스펙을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 이거 몰랐는데 이벤트에서 얘를 또 주는 게 있더라고요.
쉬어가도 괜찮아요.
그래서 이돌 이각성 이렇게 부르나? 좀 올려줬고, 저번에 미스트 플라워, 미스트 플라워가 지금 얘 퓨어 바닐라 있어가지고 안 쓸 줄 알았는데 얘가 아레나 전용이고 얘가 그 외에 모든 스토리 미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
진리의 빛이 함께할 것. 힘든 일은 잠시 쉬는 너도 나도 내 안에서 불어오는 생명의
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바람궁수 얘가 영 tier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얘 키우고 있고, 그리고 어디 갔냐?
존재의 다 저는 열심히 키우고 있다.
얘 얘도 이벤트나 이런 것 때문에 뽑았고 우연히 제가 뽑기에서 얘가 각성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일각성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. 어? 아, 그렇지. 아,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유튜버라. 자, 그래서 오늘 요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꽝은 바로 스킵하고 나오면은 저거 하죠. 어, 이게 삼십 퍼센트인가? 마법사가 나오면 꽝이래. 꽝. 패스 패스 패스. 역시 좋은 거 안 나왔다. 스타트가 매우 안 좋은데요. 스펙 쭉쭉 쌓이죠? 이게 십 퍼센트 맞죠? 역시 꽝. 이게 백 퍼센트 지렸고, 몇 개? 한 세 개 주나? 하나? 그렇지! 아, 영어성 나올 때 이거 자꾸 불 들어오는 거 자꾸 낚시 지려. 왔죠? 제발 진짜 하나만. 와, 떴다!
또 오래 기다리셨.
오! 떴잖아. 이거 맞잖아. 빨간색이면 나온 거야. 맞죠? 어? 퓨어 바닐라 나오면 개오반데? 어? 나, 나도, 나, 나도, 나도 찬양할래. 나온 거 아닌가? 나왔잖아. 맞잖아, 얘.
나왔다고 해줘 빨리. 왔잖아. 오!
말은 그러면서도 다들 거짓에 이끌리지.
이거지! 아, 이겁니다.
진짜 나와버리네 이거는. 와, 기분 너무 좋은 거 아니냐고 진짜. 이게 뜨네. 세 번이니까 네 번 만에. 지렸다 진짜.
패스 패스. 나머지 필요 없어. 이야, 나 이거 지금 쿠키런 킹덤 복귀하고 세 번째 영상인데 진짜 운빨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, 근데 돈을 많이 쓰긴 했습니다. <laughs> 이러면은 쿠키런 킹덤 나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진짜. 전설 스킨 뽑기도 한번 가야겠는데요. 잠깐만, 쿠키 레벨업 이거 한 방에 되나? 이게 현질하니까 뭐 이런 것도 주더라고요. 한 방에 팔십 레벨 가는 거. 일단 가.
누구에게나 거짓 하나.
그렇죠. 자동 선택해서 나머지로 구십 딱 메꿔주면은 나이스. 그렇지.
이건 내 집 모양이야.
아, 나 근데 이거 좀 헷갈려요. 두 번째 지원이랑 세 번째 여기 폭탄이랑 이거를 세공으로 다 해야 되는 거야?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맞네. 아, 이래야 적용이 되는 건가 보네요. 지금 보니까. 아, 그러네. 야, 이거 보석 잡아먹는 컨텐츠네. 나이스. 어찌어찌 됐고 전투력 오십칠만. <laughs> 재설정을 이거 많은데 지금? 비스킷 도우 가보죠. 자, 여러분들 저 잘 몰라가지고 지금 모두 재설정 몇 개 돌렸는데 일단 쿨 타임 네 개 나와서 이거 갈게요. 나 잘 몰라가지고 여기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귀찮아서 좀 자세한 상세 정보는 안 찾아보고 있거든요. 자, 이러면 앞라인에 하나만 딱 있으면은 very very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일단 분위기 매우 좋습니다. 자, 이러면은 도전 가야지. 뭐 있어? 오늘 되는 남자 버닝 스파이스 갑니다. 십 회 열네 번 들어가자. 스타트 좋아요. 마녀 보면 볼수록 뭔가 이쁜 것 같다 요즘에. 하나 맞나요? 오나요? 와 주나. 아, <laughs> 자.
곧 나야.
어? 새로운 거네? 락스타 맛? 어?
이번 곡은 강렬할 거야.
얘도 기타인데 락스타 맛이 아니네? 패스. 뭐 어쨌든 새로운 게 나왔다. 다음. 잠깐만, 이거 약간 저주 걸린 것 같아. 괜히 아무데나 한번 들어갔다가 무료 새로 고침 한번 딱 해주고 다시 뽑기. 아, 타게임에 이런 게 약간 좀 썰이 있어서, 있어가지고 여기도 설마 될까 해서
꺼져.
개뿔. 안 나오네 막판이. 스택, 아으아! 스택만 쌓게 생겼네. 그래도 떠주었다. 용쿠가 해줬다. 하나. 근데 오늘 안 나오면 내가 더 이상 현질하기가 좀 부담스러운데. 나와주시 나 어 에이션스다.
겁도 없이 인어들의 바다에 발을 들였군.
아, 아 이전에 있던 거 아닌가 이러면? 해마맛 뭐야? 슈퍼 에픽은 또 뭐야? 생뚱맞게 끼어있네. <laughs> 진짜 그냥 갈 순 없죠. 고급 쿠키로 간다. 그래도 뭐라 나와라 그냥. 아, 왜 여기서 나와? 이거 스킵하죠. 어, 레전더리. 어, 이거 궁수, 바람궁수. 오! 야, 오늘 되는 날이야 진짜. 이건 진짜 되는 날이야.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요. <laughs> 야, 지렸다. 나쁘지 않아. 승급.
야, 이게 픽업이 지금 아니라서 만레벨 찍기가 쉽지 않죠. 저 같은 경우는. 그죠? 오케이. 이게 지금 아닐 거야. 많은 분들이 또 팁을 주실 거라고 보고, 원래 조금 애매했는데 제 기준으로는 얘가 나옴으로 인해서 뭔가 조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다. 요거 네 번 남았습니다. 바로 갈게요. 아, 까비오. 꽝꽝. 아, 그래. 이게 진짜 안 뜬다. 백 퍼센트가. 쿠키 커터 세 개 예상합니다. 두 개 제발. 하나. 어! 처음부터 빨간 색깔. 아, 에픽이다. 아, 니가 여기서 왜 나와? 아, 얘 여기서 픽업이지? 아, 까비오. 아, 잘 나오기는 한 것 같은데 뭔가 뭔가 좀 아쉽다 느낌이. 이거 쿠키 커터 또 얻는 데 없나요? <laughs> 일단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 좀 해보도록 하고, 진짜 그래서 마을 근황을 좀 알려드리면은 쿠키성 레벨업 중입니다. 이거 소원나무 야무지게 좀 해주고 있고, 난 이거 감이 안 오던데 이거 연구를 이거 뭐부터 업글을 해야 돼요? 여기 뒤쪽에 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너무 딸려. 지금 이거 기둥이 이게 원래 많았거든요? 근데 여기다가 몇 개 박으니까 기둥이랑 이게 없더라고요. 아참, 뽑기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. 뭐야, 이거 언제 열 개 됐냐? 가, 가, 가. <laughs> 좋았어. 오늘도 편집자 죽어나갑니다. 뽑기 끝난 줄 알았는데 전설 스킨이 남았지. 요거 뽑고 전설 스킨 뽑고 보물까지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많이 나왔는데? 보여주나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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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뭐야, 뭐야. 빨간색, 빨간색.
작은 등불이 얼마나 많은 길을 비추는지 아시나요?
아, 에픽이네. 모르지, 내가 어떻게 알아. 모카맛 쿠키.
불빛이 온 세상에.
아까 분명히 제가 쿠키 커터 하나 더 봤거든요. 아, 에픽이야. 아.
오늘의 이벤트를
블랙 사파이어만? 두 개 나쁘지 않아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전설 스킨 가자. 스킵을 해야 되나? 이거 뭐 이펙트가 따로 없는 것 같은데? 찍는 게 없잖아. 가위 한번 돌려주시고. 이거 오릴 때 뭐 빛이 나나요? 이펙트가 다른가? 뭐 없는데 좀 현찮은데? 금색, 금색빛? 꽝. 너무 구린데? 어? 방금 옷이 걸려 있었는데? <laughs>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? 잠깐만. 어, 다르잖아. 이거 봐. 방금 이렇게 했어. 가위 색깔도 다른 것 같은데? 이거 봐, 다르잖아, 모션이. 이거 봐! 금색이 아니, 아, 나오네. 자, 이러면 하나씩 뽑아봐야지. 응, 안 써, 안 써. 이것도 안 써. 여기 중요하지. 아씨, 나온 게 아니었어? 너무 낚시한 거 아니냐고 진짜 짜증나네. 아씨, 이런 꽝인 것 같은데? 오, 이게 나오네? 기대가 됩니다. 나왔다! 진짜로! 섀도우 밀크 아니야? 뭐야? 아니, 뭐야. 나 나올 줄 알았는데 쉽지 않네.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그쵸, 뭐냐? 어? 편집자 또 개빡치는 소리가 들리죠? <laughs> 이거 뭐, 못 참아. 아이, 꽝이야. 아이씨. 오! 꽝 아니었어.
아, 이거는 어? 뭐지? 다음. 아니, 마라맛 쿠키 구린애 아니야? 자, 그리고 여러분들, 나 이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거든요. 마이 쿠키 이게 뭐예요? 이게 저 있었을 때는 없었는데 이게 이벤트로 나온 건지 지금 고정값이 된 컨텐츠인지 이거 무조건 해야 되나요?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념으로, 아, 이거 아레나 스펙 좋아져가지고 한번 뛰어보고 싶은데 욕심나가지고. 자, 공격팀 설정 여기서 이상한 애 빼고, 와, 나도 백구십만이야? 지렸고. 이거 좀 센 애들한테 한번 덤벼볼까? 어, 얘 너무 센데? 뭐야. 야, 이거 건들면 개 털릴 것 같아. 패스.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점 오 배속으로 하면 너무 빠르니까 일 배속으로. 일 점 오, 일 점 오.
숨결
보여주나? 저 이거 힐러가 둘이라서 와, 되게 아프다. 그래도 버틴다면?
숨결
섀도우밀크 뭐 들어갔는데 방금? 야, 어디까지 밀리는 거야 이거 도대체? 누가 미는 거야? 아, 버닝 스파이스가 미는 거야? 이겼네. 왜 안 죽어? 무적? 와, 뭐야 뭐야 뭐야. 아니, 경기는 여기서 했는데 끝은 여기서 여기서. 죽을 뻔했어 심지어. 버닝 스파이스 뽑아야겠네. 어, 쟤 무서운데? 와, 얘가 딜을 다 넣는구나. 와, 그래도 이걸 이기네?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재밌구만. 아참, 그리고 제가 이전에 친추를 하셨던 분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. 그래서 스무 자리 정도 남았는데 어, 스펙 좋으신 분이 친추 주시면은 제가 한번 받아서 팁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가시기 전 하실 게 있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. 가볼게요. 패스!